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씨, 여기 떨어졌네. 이리와. 옳지. 찾아와, 찾아와. 찾아와. 옳지, 찾아와. 찾아와. 합이. 더블샷이 안 나. 찾아봐. <laughs> 찾아, 찾아, 찾아. 아씨, 갑자기 떠가지고 또. 합이. 옳지, 옳지. 옳지, 찾아, 찾아. 찾아, 찾아. 합이. 합이. 추추추추. 옳지. 찾아, 찾아. 합이, 찾아. 그렇지. 가져와. 가져와, 합이. 옳지. 잘했다. 합이. 가져와. 가져와, 합이. 옳지. 옳지. 이리 와. 합이. 합이. 이리 와. 또 한 마리 가지러 가야지. 야, 더블샷을 못 찍고, 씨. 뭐 하는 거니? 이리 와. 합이. 합이, 이리 와. 아, 내리자마자 떠가지고. 이리 와, 합이. 이리 와. 합이. 이리 와. 아, 이리 와, 합이. 아, 여기 있다. 아휴. 더블샷. 아씨. <laughs> 잘했다. 합이야. 길 옆에서 그냥. 아휴.